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묘지경매 일인자 경매노마드 도광민입니다. 제가 몇 주 전에 블로그에 글을 하나 올렸었는데 내년도까지의 제 목표는 묘지경매를 통해서 수강생 열 분을 벤츠를 타게 만들겠다 였습니다. 그래서 수강생 열 분과 함께 벤츠 타기라는 글을 올렸었는데 그 글을 보시고 동참하겠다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만큼 저에게 이제 질문이 들어왔던 게 열 분을 따로 모집을 해서 제가 선별을 해서 하는 건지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신규로 수강을 하신 분들 또한 저를 만나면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별도로 모집을 하는 건지. 그러니까 똑같은 질문이 자꾸 들어오다 보니까 제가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해드리면 제가 별도로 열 분을 모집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가 제가 그러면 신청을 받고 열 분을 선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제가 그 중에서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를 선별을 하겠습니까? 선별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모집을 하진 않고요. 두 번째는 제가 열 분이라고 계획을 세웠는데 제가 봤을 때 다섯 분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신 분들이 벌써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모으지 않더라도 열 분이 될 것 같은데 모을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제가 이 목표를 세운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현재 묘지경매를 통해서 경제적인 자유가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또한 여유의 기준이 다르겠지만 꽤 많은 여유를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경매를 하면서 계속해서 성장을 해왔고 앞으로도 더욱 부를 축적하고 성장을 할 겁니다. 근데 내가 잘 되는 건 쉬운 일인데 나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타인을 한번 성공시켜보자 라는 의미에서 수강생 열 분을 벤츠 타게 만들겠다 라는 목표를 세운 겁니다. 벤츠가 별거냐라고 생각하실 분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몇백만 원 이런 소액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벤츠를 탄다는 거는 저는 꽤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소액을 그만큼 불릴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것도 있겠지만은 차에 이 정도 투자를 한다는 거는 실제로 그 외적으로 부가적인 내 삶의 질이 많이 달라졌고 올라갔을 겁니다. 그래서 상징성 있는 차로 제가 목표를 잡은 건데 그 목표에 도달하신 분들은 이미 그 외에 부가적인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갔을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한다면 저는 제가 세운 목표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섯 분 정도 이제 윤곽이 보이는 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두 분의 사례를 잠깐 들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분은 저에게 칠월 십삼일 날 연락이 오셨습니다. 낙찰됐다고 연락이 오셨는데 칠월 십사일 날 저에게 또 연락이 오신 겁니다. 어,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는 내용이었는데 내용을 읽어보니 칠월 십삼일 날 낙찰받고 다음 날에 묘지 연고자들에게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매를 취하해주는 조건으로, 취하 동의서를 써주는 조건으로 이백만 원을 받고 그 다음날 물건을 해결했다고 하셨습니다. 강제경매의 경우에는 낙찰자의 동의가 있어야지 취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연락을 취했고, 이분은 그 다음날 이백만 원을 받고 경매 취하에 동의를 해준 겁니다. 하루 일당 이백만 원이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또 한 분은 두 건을 낙찰 받으셨는데 받고 나니 처음 한 일이다 보니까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조급함도 들을 수도 있고 했는데 그때마다 제가 어, 급하게 할 거 없다, 절차대로 하면은 해결이 되기 때문에 급하게 마음 먹을 거 없다, 차근차근 해봐라. 전화할 때마다 제가 느긋하게 이렇게 말을 해서 자기 속도 모르고 제가 너무 차분하게 말하니까 음, 걱정도 되고 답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제가 말했던 대로 일이 차근차근 풀어나가니 다 해결이 되니까 제 말을 더욱 신뢰하고 이제 두 건의 물건 또한 모두 매도를 하면서 감사하다고 연락이 오셨습니다. 이분은 두 건의 물건을 매도해서 뗄 거 다 떼고 세후로 천만 원 수익을 얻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내년도 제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실 분들 다섯 분 정도가 윤곽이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분들을 뽑은 이유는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입니다. 결국 꾸준함과 노력은 이길 수가 없는데 이분들은 지금 임장도 열심히 다니시고 입찰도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제가 봐서 충분히 더욱 성과를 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 이 다섯 분 중에서 두 분의 사례를 짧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씀드리긴 뭐한데 이 정도면 저는 거의 자선사업가라고 생각합니다. 수익을 내보신 분들은 누구나 공감을 할 텐데 사실 한 건의 물건만 매도를 하면 뭐 저한테 묘지투자반 전문가반 들으시던 분들이 그 비용을 상쇄하고도 결국 수익이 나니까 그 비용을 충당하고도 여러분들은 돈을 버는 방법을 배워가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제가 자선사업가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 십이월까지 제 목표는 묘지경매를 통해서 수강생 열 분을 벤츠를 타게 만들겠다입니다. 제 목표에 동참해주겠다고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 제가 성투할 수 있도록 이제 응원하고 옆에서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성과를 내셨고 결실을 맺은 거기 때문에 그 목표 달성을 하시면은 저에게 연락 오시면 제가 고생하신 부분에 대한 작은 성의로 선물 또한 계획 중이니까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제가 내년도까지 목표 묘지경매로 수강생 열 분과 벤츠 타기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짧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묘지경매인자 경매노마드 도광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